술도가 안쪽에서 터져나온 낮은 목소리에 세리의 걸음이 멈췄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였습니다. 숨죽여 열어둔 문틈 너머로 들려오는 말은 분명 오범수를 향한 것이었지만 세리의 가슴을 정통으로 때렸습니다. 내가 감히 내 딸을? 그 말은 문장이 아니라 감정이었죠. 무겁고 날카롭고 오래 눌러 참아온 분노의 얼굴이었습니다. 세리는 문 안으로 한 걸음 들어섰고 눈물 섞인 목소리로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빠, 전 범수 씨를 사랑해요. 방 안은 순식간에 정적에 잠겼습니다. 탁은 놀란 얼굴로 고개를 들었지만 그보다 먼저 눈을 내리깐 건 세리였습니다. 그녀의 입술은 떨리고 있었고 손끝은 흰빛이 돌도록 꼭 쥐어 있었지요. 그때 옆방에서 막내 오강수의 목소리가 조용히 흘러나옵니다. 세리 누나 저번에도 저 사람 때문에 몰래 울고 있었어요. 단 한 줄이었지만 방 안의 공기를 바꾸기에 충분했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던 이야기. 그리고 그날 탁은 처음으로 딸의 눈빛을 정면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술도가 안쪽 햇살이 비스듬히 기울던 늦은 오후였습니다. 항아리 옆에 선 두 사람, 독고세리와 오범수는 말없이 서 있었고 그 사이엔 묘한 정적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멀찍이서 그 모습을 바라보던 독고탁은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지만 세리가 범수를 바라보는 눈빛이 자신이 알던 딸의 표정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가볍지도 않았고 우연도 아니었고 무엇보다 가족에게 향하는 시선이 아니었습니다. 세리야, 그의 목소리가 불쑥 터져 나오자 두 사람 모두 고개를 들었습니다. 범수는 놀란 듯 뒷걸음질 쳤고 세리는 순간 얼어붙은 채 말없이 아버지를 바라봤지요. 그 표정엔 당황스러움보다 죄책감이 먼저 묻어 있었고 탁은 그걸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녀석이랑 있을 땐 내 표정이 달라. 아빠, 그건 그냥 동생 같은 거예요. 내 눈엔 그딴 거 안 보여. 탁의 말투는 높지 않았지만 그 안엔 선을 넘지 말라는 경고가 분명히 담겨 있었습니다. 세리는 말끝을 흐린 채 눈을 피했고 범수는 눈치만 보며 몸을 돌렸습니다. 그들의 어색한 행동 하나하나가 오히려 확신을 심어주기에 충분했지요. 혹시 내가 지금 잘못 본 거냐? 아니에요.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 날씨도 좋고 잠깐 나와 있었던 거예요. 그걸 나한테 변명처럼 말하면 내가 더 의심하게 되지 않겠냐? 세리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입술을 꾹 다문 채 고개를 끄덕이려다 그마저 멈췄고 그 침묵이 오히려 모든 걸 말하고 있었습니다. 탁은 말없이 한참 세리의 얼굴을 들여다보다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범수는 나랑 따로 얘기 좀 하자. 아빠, 범수 씨한테 뭐 하시려는 거예요? 얘기 좀 하겠다는 거다. 남자 대 남자로. 세리는 그 말을 듣고도 더 붙잡지 못했습니다. 무언가 더 말하고 싶었지만 아무 말도 꺼낼 수 없을 만큼 공기가 차가워졌고 그저 자신의 손끝을 만지작거리다 조용히 그 자리를 피해버렸지요. 남겨진 탁과 범수는 아무 말도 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둘 사이에 흐르는 긴장감은 이미 말보다 앞서 있었고 그 순간부터 단순한 가족 내부의 오해가 아닌 정면 충돌의 예고가 시작된 셈이었습니다. 말 한마디 없이 마주 앉은 두 사람, 독고탁과 오범수는 차가운 정적 위에 각자의 생각만을 올려두고 있었습니다. 찻잔을 쥔 손끝은 탁한 묵음 속에 가만히 있었고 그 반대편, 눈을 마주치지 못한 채 앉아있던 범수는 침을 한번 삼키고서야 입을 열었습니다. 할 말이 있습니다. 나도 그래. 묻고 싶은 게 있거든. 탁은 시선을 들지 않은 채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소리는 작았지만 그보다 묵직한 기운이 테이블 위를 타고 번졌습니다. 범수는 한 박자 쉬었다가 다시 말했습니다. 저는 마음을 가볍게 품은 게 아닙니다. 오래 생각했고 매 순간 신중했어요. 신중. 그걸 지금 나한테 말이라고 하는 거냐? 네. 그렇습니다. 감히 그분을 그 사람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감히라. 그래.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탁은 처음으로 눈을 들었고 그 눈빛은 단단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그 안엔 경계와 불신이 가득했고 누군가가 쉽게 넘지 못하게 오래 쌓아둔 선이 보였지요. 내가 감히 내 딸을? 말끝을 마치기도 전에 목소리가 눌려 나왔고 그 순간 범수의 얼굴에도 짧은 떨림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오히려 숨을 고른 뒤 다시 마주 봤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다. 그 책임도 무게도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진심이 자격을 증명하는 거라면 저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진심이면 다 된다고 생각해? 사랑하면 모든 걸 넘어설 수 있다고 믿는 거냐? 그런 말이 아니라 사랑을 자격으로 따지지 말아달라는 뜻입니다. 넌 아직 모르는구나. 사랑이 얼마나 많은 걸 망가뜨릴 수 있는지도. 탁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고 그 기세는 한없이 조용했지만 날이 서 있었습니다. 그의 눈이 범수를 향할 땐 단지 분노 때문만이 아니라 지키고 싶은 무엇에 대한 방어였지요. 자격이 없어. 넌 아직 그런 마음을 다룰 준비가 안 됐어. 그건 시간이 지나면 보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닥쳐라. 탁의 말은 더 이상 감정을 조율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탁자 위 찻잔이 밀려나며 흔들렸고 그 소리와 함께 한쪽 방문 틈이 바스락거렸습니다. 탁과 범수가 동시에 고개를 돌렸고 문 사이로 희미하게 보이는 그림자가 있었지요. 그리고 그 뒤엔 두 손으로 입을 막은 채 눈물을 흘리고 있는 세리가 서 있었습니다. 숨을 죽이며 듣고 있던 딸의 얼굴엔 후회도 분노도 아닌 단 하나의 감정만 담겨 있었죠. 슬픔이었습니다. 대답 없는 대화 속에 홀로 남겨진 사람의 슬픔. 그리고 탁은 그 눈물을 본 순간에도 끝내 한마디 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문틈에서 들려오는 세리의 울음은 조용한 방 안보다도 훨씬 더 크게 들렸습니다. 탁은 고개를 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범수는 미동도 없이 그대로 굳어 있었습니다. 이 순간에 누가 먼저 입을 열어야 하는 건지 누구의 말부터 들어야 하는 건지조차 알 수 없었지요. 하지만 결국 방 안의 공기를 먼저 흔든 건 세리였습니다. 그만하세요. 더 들으면 저 아빠한테 상처받을 것 같아요. 탁은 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세리가 방 안으로 들어오고 그 작은 몸으로 두 사람 사이를 가로막았을 때 탁은 왜 그동안 이 자리엔 세리의 감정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그 무심함이 지금 얼마나 큰 벽이 되어 돌아오는지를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세리야, 넌 아직 몰라. 아빠는 내가 다칠까봐 전 사랑해요. 그 사람이 누군지 얼마나 모자란 사람인지 다 알면서도요. 근데도 마음이 그렇게 움직이는데 어떻게 멈춰요? 넌 아직 어려. 지금은 감정에 휘둘릴 때고 나중에 후회하게 돼 있어. 아빠도 사랑해 보셨잖아요. 그땐 누구한테 허락받고 시작하셨어요? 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대답을 한다는 건 모든 걸 인정하는 일이 되어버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때로 대답보다 더 잔인하다는 걸 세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요. 전 믿었어요. 아빠는 다 알아주실 거라고. 아빠는 제가 누구보다 따뜻하게 사랑해주실 거라고. 근데 아빠는 제 편이 아니었네요. 저를 위해서라면서 정작 제 마음은 한 번도 들어주지 않으셨어요. 세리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울음이 터지지 않도록 입술을 깨물었고 목소리를 삼키듯 가슴을 눌렀습니다. 탁은 딸의 그 모습을 끝까지 바라보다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등을 보인 아버지는 다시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 뒷모습엔 수십 개의 감정이 겹쳐 있었지만 세리는 하나도 붙잡을 수 없었지요. 오범수 역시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남아 있었고 남겨진 건 말보다 더 깊게 가라앉은 세 사람의 호흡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누군가는 마음을 닫았고 누군가는 마음을 꺼냈고 누군가는 그 사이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방 안은 더 이상 말이 오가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두 사람 사이를 가로막은 채 고개를 숙인 채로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등 뒤로는 여전히 등을 돌리고 있는 아버지가, 정면 앞에는 고개를 들지 못하는 범수가 있었습니다. 말을 꺼낼 타이밍은 이미 한참 전에 지나갔고 지금은 어떤 말도 들리지 않을 만큼 공기가 눅눅하고 마음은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세리는 한참을 그렇게 선 채로 손끝을 꼼지락거리며 말없이 버티고 있었고 탁은 딸이 울음을 멈춘 순간부터 단 한 걸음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등을 돌린 채로 세리의 존재를 밀어내는 것처럼 보이기도 했지요. 그 침묵은 할 말이 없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무슨 말을 해도 더 상처가 될 것 같다는 두려움이었고 그래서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세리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날 기억하세요? 제가 아빠한테 처음으로 사랑한다고 했던 날요. 탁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는 반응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은 내려앉았고 손끝은 서늘해졌습니다. 기억이 났고 또렷했고 그래서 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때 아빠가 말하셨죠. 사랑이란 건 책임지는 거라고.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했으면 그 사람을 끝까지 안아줄 용기도 있어야 한다고요. 탁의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말은 분명 예전에 자신이 한 말이었습니다. 세리가 다섯 살 무렵 인형을 안고 와선 이 아이가 내 친구야라고 했던 그날 툭툭 머리를 쓰다듬으며 무심코 뱉었던 말이었지요. 그 말이 지금 돌고 돌아 이 자리에 선 딸의 입에서 다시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말, 전 아직도 믿고 있어요. 근데 아빠는요? 지금 왜 그걸 저한텐 지켜주지 않으세요? 탁은 그대로 굳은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세리는 짧게 숨을 들이쉰 뒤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범수와 눈이 마주쳤고 그 눈빛엔 더 이상 눈물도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뒤를 돌아본 쪽으로 향했고 문턱 앞에서 멈춘 뒤 마지막으로 말을 남겼습니다. 사랑은요, 결국엔 누굴 지키는가로 남는 거예요. 지금 아빠가 지키려는 건 저인가요? 아니면 아빠 체면인가요? 탁은 그제야 고개를 돌렸지만 세리는 이미 문을 열고 나가고 있었습니다. 발자국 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울림은 방 안 전체에 오래 남았습니다. 탁은 끝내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 선 채 서늘한 찻잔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듣지 못할 만큼 낮은 목소리로 혼잣말을 흘렸습니다. 나도 그 말 지키고 싶었는데.